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모두 잘 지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오늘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살펴보면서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발악하는 것, 그리고 그런 세상 속에서도 언제나 기도하는 교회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세상은 어떤 곳인가요? 어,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분명히 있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제, 저에게 세상은 특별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늘 발악하는 곳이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교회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에도 그런 기록들이 많이 있지만 아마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받는 공격이나 고난들이 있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이상하게 고난을 당할수록 오히려 더 믿음이 견고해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기록된 사도행전 십이 장도 세상이, 어, 이렇게 세상, 세상이라고 하기는 그렇죠. 세상의 공중권세를 잡은 이 마귀가 세상의 권력자들을 이용해서 교회를 자꾸 힘들게 하고 스데반을 죽게 만들고 이번에는 헤롯을 통해서 사도 야고보를 사도 중에 첫 번째로 이제 순교한 일이 되는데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게 됩니다. 칼로 죽이게 되는데, 어, 이것을 보고 유대 백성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걸 보고 헤롯이 잘 됐다, 그러면 한 명 더 죽이자 하고 선택한 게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고 명절 기간이 끝나면 죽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때 성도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잠깐 여기까지 생각해 봤을 때 세상은 왜 이렇게 교회를, 어, 계속 끊임없이 공격하려고 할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이 세상이 가-, 가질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어, 더 적극적으로는 이 마귀는 자기보다 우월한 존재를 가만히 지켜보질 못합니다. 그래서 원래 천사였던 마귀가, 천사였던 그가 왜 타락했습니까? 자기보다 더 우월하신, 자기와 비교할 수 없이 높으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품자 그는 타락한 존재가 되었는데요. 어, 지금도 여전히 똑같은 양상을 보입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 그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권세가 너무 보기가 싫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가 자기가 가진 그것을, 예수를 통해 얻은 그것들을 버리기를 원해서 끊임없이 공격을 하는데요.
이런, 어, 교회를 향해서 공격을 할 때 교회사를 잘 살펴보면 교회는 오히려 외부적으로 공격을 강하게 받을수록 믿음을 더 견고하게 가지게 됩니다. 내가 공격을 당할수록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크고 소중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오히려 교회가 평안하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어, 화려한 예배당도 짓고 믿는 사람들이 그냥 저절로 많아질수록 교회는 오히려 세속화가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선 다시 초대교회 시절로 돌아가서 생각해보면 어, 교회는 고난받을수록 자, 믿음이 더 견고해졌다고 제가 말을 했는데요. 저희 학생 중에 한 명이 어, 슈룹이라는 드라마를 꼭 한번 봐보라고 해서 제가 한번 봤습니다. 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그 세자의 빈자리를 왕자들이, 이제 엄마가 다른 왕자죠. 어, 이 왕자들이 택현이라는 제도를 통해 이제 경합을 치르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자기들이 그냥 왕자로만 살아갔을 때는 그 세자라는 자리가 얼마나 크고 중요한 자리인지를 잘 몰랐습니다. 그, 그런데 막상 세자의 자리에 앉기 위해서 경쟁을 펼치다 보니까 그 자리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치열한 싸움이 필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내가 어렵고 힘들수록 믿음이 약해지는 것 같지만 그게 정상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반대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기에 나에게 이런 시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는지를 오히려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하지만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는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사는 성도들은 더욱 그렇죠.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빠른 경제 성장과 또 복지도 어느 정도 많이 안정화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본문 속에 나온 성도들처럼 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고 그냥 오직 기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는 그렇게 어, 흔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도하는 것도 어, 이 당시의 교회와는 어, 많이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늘 어려움 속에서 기도를 했고 저와 여러분도 어, 그런 똑같은 어, 과정을 거쳐야 할 텐데요. 그런데 기도는 참 어렵죠. 아마 음, 하나님의 일을 적극적으로 하는 사역자들도 기도를, 기도가 쉽냐고 물어보면 어렵다고 대답할 것 같아요. 기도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내가 하던 일을 멈추고 어, 또 나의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특별히 이 뭐든지 빨리빨리 해결해야 되고 마음이 급한 이 한국 사람들에게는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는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들이 아주 가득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만 살펴보자면 우리는 왜 기도를 해야 할까요? 사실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아도 저와 여러분에게 생긴 문제들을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도를 해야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목격하고 또 그 일을 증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 초대교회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빨리 헤롯을 누구를 통해서든지 만나고 접촉해서 베드로를 풀어달라고 청탁을 하는 그런 방법을 선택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만약 성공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오히려 나중에는 교회가 뒷수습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과 또 너무나 많은 또 피를 흘려야 하는 상황이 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저와 여러분도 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또 세상의 제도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해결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도 그 문제를 해결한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뒷수습을 하느라 우리의 인생을 굉장히 많이 소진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를 해결했다고 해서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그 문제를 잘못된 방법으로 해결할 때 그 뒷수습을 하느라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세월을 낭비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 작은 문제든 큰 문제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게 어려운 것은 기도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조금 더 기도에 어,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까? 기도에, 기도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어, 교회 안에서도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거의 한 시간 이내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잖아요. 저희 교회는. 어, 물론 다른 교회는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문득 든 생각은 어, 예전에 아주 이제 저희가 작은 상가 교회로 있을 때 어, 한 다섯 명의 할머니 권사님들이 항상 정해진 시간에 나오셔서 함께 중보기도 하면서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믿지 않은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어, 준비된 것, 이렇게, 이렇게 많은 것이 필요 없어요. 그냥 성경책 하나 들고 와서 말씀 읽고 찬송 부르고 그리고 기도를 좀 오래 하시고 돌아가는 그런 기도 모임이었는데, 이런 단순하고 정말 아주 기본에 충실한 기도 모임이 다시 한번 한국교회, 또 우리 으뜸사랑교회에 회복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어, 교회 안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는 것을 어, 저도 어느 부분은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가장 교회가 영적 성장을 이루고 또 세상 속에서 마주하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밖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교회가 되어야겠다라는 답을 제 스스로 한번 내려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내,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길 때, 혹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생길 때 여러분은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가시나요? 어, 오늘 본문은 우리는 기도할 때만이, 특별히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교회에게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시고 그때의 성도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동일한 사랑으로 사랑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교회는 언제나 세상을, 세상 속에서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럴 때 교회가 자신의 인간적인 힘과 지성과 또 인맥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기도하려고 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셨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우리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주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더 기본에 충실한 교회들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시험하고 괴롭히는 이 세상에 공중 권세를 잡은 자 마귀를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문제에 휘말리기보다는 문제를 주님과 함께 해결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제가 목요일에, 아니, 제가 화요일에 남성균 목사님이 목요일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이 좀 서로 잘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서 바꾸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조율을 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어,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